안녕하세요. 부동산 길잡이입니다. 부동산 이야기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에 대해서 미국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지만 미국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품목 중에서 컴퓨터와 전자제품이 삼십오 퍼센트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중국산 전자제품을 사용하시나요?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중국산 전자제품의 품질이 낮기 때문에 가격은 비싸더라도 한국산 제품을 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부국이라는 미국인들은 제품의 품질보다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제품을 사용한다고 말하기에는 큰 무리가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컴퓨터 및 전자제품을 엄청나게 수입을 하는 이유는 중국산 제품이지만 미국 기업이 중국에서 제품을 제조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제품이 아이폰입니다. 중국은 미국에 엄청난 양의 전자제품을 수출을 하지만 대부분 미국 기업의 제품입니다. 언론의 뉴스나 기사를 보시면 많은 미국 기업의 씨이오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합니다. 제재를 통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화웨이를 제외하면 현재 미국이 중국에 부과한 관세로 피해를 보는 기업은 중국 기업도 있지만 상당수는 미국의 기업입니다. 중국이 현재 미국과 무역전쟁에서 굴복하지 않겠다, 끝까지 싸워서 이기겠다 식의 언론 플레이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요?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미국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를 보면 정답을 알 수 있습니다. 관세 증가로 인해서 비용이 상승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쉬운 방법이 있다. 관세는 제로, 심지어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는 방법, 미국의 공장을 건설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 세계의 공장이라는 불리는 중국은 단순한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그 피해는 저렴한 인건비로 인해서 중국에 진출한 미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의 기업들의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 중국에서 철수를 할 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작년에 군산 지역의 한국 지엠 공장을 폐쇄하였을 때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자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에 진출한 여러 국가들의 중국 공장 폐쇄는 중국 사회 일자리 감소로 인해서 지역 경제의 파탄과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심각한 경우 제이의 천안문 사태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여도 현재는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버틸 힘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친중 성향이 매우 강한 편입니다. 희토류의 무기화를 예상하는 언론은 전 세계에 대한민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실제 희토류는 희귀한 자원이 아닙니다. 많은 나라들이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전 세계가 칠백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희토류는 보유하고 있습니다. 희토류는 가공하는 단계에서 심각한 환경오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후진국에서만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곳이 중국입니다. 중국 이전에 희토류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는 동남아 지역 국가들이었습니다. 일본과 호주의 기업들이 동남아 국가의 희토류 생산 공장을 짓고 수출을 했지만 환경오염 문제로 인한 동남아 국가들의 제재로 일본과 호주 기업들이 생산이 감소하자 그 자리를 중국이 차지한 것뿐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꼭 필요하지만 대표적으로 희귀한 자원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석유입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의 산유국입니다. 예전에는 중동의 국가와 러시아였지만 셰일가스 혁명으로 인해서 이천십사 년 이후 판도는 전혀 달라졌습니다. 중국은 산유국은 맞지만 많은 인구로 인해서 세계 최대의 원유 수입국입니다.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할 경우에 중국의 원유 수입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원전쟁은 절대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니지만 대한민국 언론들은 희토류를 통한 자원전쟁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에 실소를 금할 수 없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장기화될 경우 중국은 단순한 경제적인 피해가 아니라 사회 전반적인 시스템의 위기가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일자리를 잃게 되고 원유 수입이 제한되어서 공장이 멈추고 자동차가 멈추고 난방이 멈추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까요? 우리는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경제적으로 강하게 공격하는 배경에는 백 퍼센트 이긴다는 확실히 있기 때문입니다.